징크스.
셉스키가 못 나온다면 큰일 납니다.
어, 이, 뭐예요? 헤드셋 빨리 벗어요. 이거 못해 이거 지금.
벗고 지금 뭐 해야 되냐면 기도해야 돼요. 무릎, 둘 다 올라가서 무릎 꿇고 기도하고 있어야 돼. 토트넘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트넘 후스퍼의 김지훈입니다. 박진영 아나운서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진영입니다.
네, 토트넘과 본머스의 맞대결 이제 곧바로 진행됩니다. 정말 우리가 슬퍼하고 있을 시간도 없어. 충분하지도 않아.
맞습니다.
바로 경기를 준비해야 되는데요.
네.
자, 본머스가 기세가 좋다는 거는 모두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어, 일단 뭐 직전 경기들을 다 잡아내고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승, 무, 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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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 육 전 오 승 일 무입니다.
그니까요. 본머스가 십일월 십이일이었나요? 뉴캐슬전 이후로 한 번도 지금 진 적이 없거든요.
네, 맞습니다.
리그에서. 그래서 이 본머스의 기세가 무섭고 그 타이밍에 그 과정 속에 우리를 만나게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나마 조금 다행인 거는 본머스가 지금 빅클럽들에게는 발목을 잡힌 상태입니다.
음. 네. 음. 어, 그 십일월 이전에, 이전에.
네네, 네네.
어, 그 빅클럽 또 어, 누구누구 있었죠?
이거 리버풀, 그다음 맨시티 에게는 패를 얻었어요.
빅클럽. 음. 아. 하, 사실 지금의 우리 토트넘과 <laughs> 리버풀, 맨시티를 비교하기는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빅식스로 묶이지 않습니까?
네. 아, 저희도 빅, 빅집입니다.
어. 아, 저희도 예, 큰 집이긴 하니까.
저희 큰 집이에요. 예, 예.
그래서 어, 일단은 뭐 빅클럽엔 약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아마 타팀 팬들은 굉장히 웃으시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뭐 그런 이야기를 해보고, 자, 근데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본머스전 프리뷰를 하는 게 본머스를 분석하는 게 지금 의미가 있나 싶을 정도로 그냥 우리에게 집중하는 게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음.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아무도 없는 상황에서 너무 어렵잖아요, 상황이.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뭐 본머스 통계는 어떻고 어떻고 물론 그런 것들도 이야기하면 좋겠지만 제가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좋겠지만 지금은 정말 이 우리 토트넘에게 좀 집중하는 게 있으면 조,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좋습니다.
네. 그래서 선발 예상 라인업 어떻게 또 똑같이 나오겠죠?
아, 근데 저는 세스키 선수가 경기 막판에, 브라이튼전 경기 막판에 발목이 살짝 꺾였습니다.
네. 네. 그니까요.
저는 그래서 우리 징크스 있잖아요.
음, 음. 맞아.
경미한 부상을 얻으면 경기 끝나고 갑자기 사 주에서 오 주를 못 나온대.
맞아. 그니까.
그러니까 저 그거 갑자기 무서운 거예요.
저도 어제 셉스키가 보고 그 어느 장면과 약간 비슷했냐면 로메로가 첼시전 때 했던 태클 있잖아요.
네. 네. 네네네.
걷어내면서 그 발목의 힘이 그대로 전해졌던.
네.
근데 약간 저는 덩크의 그 상황과 비슷해 보이긴 했거든요.
네.
셉스키의 발목이 완전히 그냥 접혔고.
그러니까 이게 살짝 댕강이 됐어요.
네. 예.
댕강.
근데 셉스키도 대단한 사람인 게 스웨덴 사람들은 달라요.
네. <laughs>
뼈 진짜 두께 자체가 다른가 봐.
그거를 일어나더라고. <laughs> 뛰었잖아요, 심지어.
그러니까 스프링이에요, 스프링.
예, 진짜.
거기 스프링 달려 있으셔가지고, 예.
예. 그래서 아, 이 클루셉스키의 그 토트넘 와서는 잔부상도 없고 그런 모습 때문에 아, 토-, 셉스키는 일어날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일어나긴 했지만 어, 경기 후 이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인터뷰에서는 어, 셉스키에 대한 질문에 있어서 어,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어, 괜찮은 것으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예.
근데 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이 답변이 로메로 때와도 나왔었고요.
네.
메디슨 때도 나왔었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약간 지금 트라우마처럼 표정이 굳어지는 겁니다.
이거 진짜 트라우마예요.
예.
징크스.
셉스키가 못 나온다면 큰일 납니다.
어, 이, 뭐예요? 헤드셋 빨리 벗어요. 이거 못해 이거 지금.
벗고 지금 뭐 해야 되냐면 기도해야 돼요. 무릎, 둘 다 올라가서 무릎 꿇고 기도하고 있어야 돼. 이제는 약간 기도 메타로 가야 되는데, 예.
아니, 셉스키 선수가 지금 상황에서 너무나 중요한 존재가 돼버렸기 때문에.
없어서 안 돼. 예. 아, 그래서 셉스키가 좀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되긴 하겠지만 또 걱정되는 거는 곧바로 이틀 뒤 경기니까 그게 가장 걱정이 돼요.
맞습니다. 만약에 셉스키 선수가 못 나온다면, 만약에 못 나온다면 어떻게 하실 생각이에요?
예. 만약에 못 나온다면 아, 로셀소죠. 예, 로셀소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럼 로셀소밖에 없는 것 같고 일단 그런 생각 하지 맙시다. 예, 셉스키 나온다 생각을 하고 어, 그 위에는 어떻게 보세요?
네네네. 좋아요.
히샬리송, 손흥민, 존슨.
네. 존슨으로 가야 돼. 왜냐하면 대안이 없어요, 정말.
예. 브라이언 힐이 그 지난 경기 나왔잖아요. 브라이튼전 때.
네.
브라이언 힐 어떻게 보셨어요? 웃음이 좀 새 나오긴 하는데.
표정으로 얘기하고 있잖아요.
<laughs> 눈이 이만해졌습니다.
어, 진짜 제가 경기 보면서 이렇게 적었는데 힐 제발 나가라.
예. 네. 음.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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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댕 짜증난다.
응. 근데 적을 때 되게 그냥 친구하고 대화하듯이 적는구나.
아 진짜 근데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어. 예, 힐.
아니 사르도 조금 부족한 모습을 보이다가 점점 적응하면서 너무나 자신의 자리를 잘 찾아갔는데 네, 완전히 지금은 계속 성장을 너무나 두 발짝씩 성장을 하고 있다고 하면은 힐 선수는 제자리도 아니야.
네. 그쵸. 약간 성장형 캐릭터처럼. 음. 음. 맞아. 음. 음, 음, 음.
계속 퇴보야. 근데 뭔가 아 물론 당연히 노력은 하겠지만 화가 나는 건 인스타그램에서 막 에메르송 로얄, 어, 로얄 너가 최고야 막 이런 거 하고 있으니까 짜증이 나는 거죠.
네. 아, 그 약간 주고받았던.
네.
아, 힐 같은 경우는 저도 사실 토트넘 선수면 우리 가족 아닙니까? 식구니까. 어, 그래, 열심히 하고 있을 거다. 그리고 경기 출전한 시간이 워낙 적다 보니까 그 빠른 템포 안에 적응하기 힘들 거다라고 감안을 해도 약간 좀, 아, 이 선수가 지금 프리미어리그 레벨이 맞나? 싶은 거예요.
어, 저희 친형과 같은 말씀을 하시네요.
네. 아, 그래요?
네. 저희 친형은 야 얘가 축구 선수가 맞아? 라고 표현을 하시는데
음. 그러니까 약간 유소년 선수 같아요. 그러니까 아직은 성인 선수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브라이언 힐은.
아니 하... 그러니까 그 멸치에서도 그 등급 있는 거 아세요?
예. <laughs> 어떤 등급이요?
우리도 멸치잖아요.
예, 예.
우리도 멸치지만 아, 우리와 같은 일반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예. 음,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웨이트를 좀 필수적으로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네.
예. 일단 뭐 힐은 뭐 아, 다음 경기는 못 볼 수도 있을 것 같은 확률이 크니까.
전 진짜 열두 시간 동안 힐 선수 얘기할 수 있어요.
예. 음. <laughs> 그래서 일단 이 정도로 어, 마무리를 하고, 그리고 본머스가 이 승리를 챙기는 과정 속에서도 점유율 축구라는 팀은 아닙니다.
예, 예, 예. 네.
그래서 그게 저는 가장 큰 좀 기대할 점으로 보이거든요. 관전 포인트로. 토트넘이 일단 그 점유율 축구를 하는 데 있어서 점유율 축구를 하지 않는 팀을 만나면 그래도 편하게 좀 전개하는 모습이 있었으니까.
어...
예.
압도하면서 한 골씩 적립을 하는 게 토트넘의 현재 방식이잖아요.
예. 약간 압축기처럼 서서히 좀 찍어 누르면서 경기를 끝내는 모습이 있는데, 근데 저는 이제 토트넘 파해법이 이제 나왔다고 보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에버튼전에서도 라인을 되게 내리다가 이제 라인을 안드레 고메스 들어오면서 확 올리니까 허둥지둥대면서 경기 분위기가 정말 뒤집혔잖아요.
네. 아, 많이 혼났죠. 예.
정말 동전 뒤집듯이 뒤집혔는데, 거기서 이제 아, 파해법 이제 모든 팀들이 이걸 목격했다면 토트넘의 파해법은 나왔다.
예.
현 멤버로 있을 때.
그러니까 저는 사실 그런 전술을 계속해서 사용하려면 반더벤 선수와 로메로 선수가 반드시 후방에는 위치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예. 음. 메디슨. 음. 음. 그쵸.
왜냐면 피지컬과 속도가 모두가 다 되는 선수가 센터백으로 두 명이 딱 자리하고 있으면 다른 팀에서도 힘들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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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리고 그 비수마나 메디슨도 필수적인 게 공을 갖고 있을 때 수비가 오는 걸 오히려 좋아하는 선수들.
네.
그러니까 오히려 탈압박을 할 수 있는 기회다.
<laughs> 그러니까 벗겨 먹는 거 즐기는 선수들.
<laughs> 그쵸. 바나나 먹는 거 좋아하는 선수들.
이게 하나하나씩 까먹는 거 좋아하잖아요.
예, 그런 거 좋아하는 선수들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오히려 조금 멀어지는 걸 좀 그래도 선호하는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확실히 파해법이 나온 상황인데, 본머스가 그래서 오히려 점유율 축구를 하지 않는 팀인데도 불구하고 아, 약간 좀 기세를 살리면서 기세를 이용해서 어, 경기 도중에 만약에 혹시 토트넘이 또 잘 풀어가고 있었어요.
네네. 네네네. 네. 네.
그러다가 똑같이 라인을 올리면 어, 분명히 또 어려움을 겪을 시간이 오는 거거든요. 예, 그게 걱정되긴 합니다.
아, 약간 저는 그래서 지금 베스트 일레븐이 아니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베스트 일레븐 때 썼던 방식 그대로 지금 쓰는 건 조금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래서 계속 경기가 이렇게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 역습 축구 한번 다시 돌아가면 어떨까 궁금하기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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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러면 전 그럴 일이 없다고 보긴 하지만 박진호 아나운서도 그렇겠지만 역습 축구 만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역습 축구한다?
네.
그날은 포스테코글루 아닌 겁니다. 포스테코글루 쌍둥이에요. 정말. 그 정도로 고집 있고 뚝심 있는 감독이기 때문에 저는 그리고 오히려 이거 유지해야 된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이거 아예 그냥 팀 어, 약간 좀 브랜드화해야 된다.
음. 아, 토트넘의 색깔로 그냥 아, 토트넘의 색으로.
예. 색깔로 가야 된다. 이거 한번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그래서 분명히 또 우리가 토트넘 경기들을 통해서 인생을 배운다 하잖아요.
분명히 다시 해뜰 날 와요.
<laughs>
해뜰 날 다시 곧 와요.
아, 네네.
그게 다음 본머스전이 될 수도 있고 다다음 뭐 번리 에프에이컵이 될 수도 있고 분명히 오니까 어, 잘 우리 거 하면서 그리고 지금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부임하고 뭐 두 시즌째, 세 시즌째가 아닙니다.
네. 아. 네. 아, 첫 시즌이죠.
첫 시즌이에요.
네.
지금 이제, 이제 절반 정도 가고 있는.
준비 기간도 충분하지 않았고.
음, 그래서 조금 더 바라봐주고 심지어 멤버가 풀 멤버가 아니다 보니까 만약에 메디슨, 비수마, 반더벨, 로메로 있는데 이렇게 진다.
네.
그런 말 나오죠. 토트넘 팬들도 인정하고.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아, 그거는 어, 그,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어, 본머스전 좀 스코어 해보, 예상해볼까요?
음. 아, 우선은 제가 아까 뭐 빅식스 말씀드렸었는데 십이월 십일에 맨유전과에서의 경기도 삼 대 영으로 정말 압도를 했는데 제가 이거 기억이 나는 게 본머스가 맨유 홈에서 아마 이런 대승을 처음 거뒀다라는 기사를 봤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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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올드 트래포드에서.
네네네.
음.
그래서 야, 최근 경기에서 계속 세 골을 적립했더라고요.
맞아. 어.
그러니까 다득점을 계속했기 때문에 과연 토트넘과도 이 다득점 할 수 있을까?
음. 음.
브라이튼전에서도 굉장히 뭐 여섯 골이 나왔기 때문에 통합으로.
음. 음. 아마 그 지금 기-, 본머스 기세를 보면은 본머스가 이번 시즌 통계를 봤을 때는 예상골 수치가 높진 않거든요.
네.
근데 경기당 득점률이. 근데 최근 십일월 달부터 보면은 어, 특히 뭐 다섯 경기, 여섯 경기만 보면은 두 골 이상씩이에요, 거의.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마 토트넘전도 득점이 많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또 토트넘 많이 넣을 수도 있고 그래서 어떻게 보십니까?
네. 더 많이 넣을 것 같아요. 네.
몇 대 몇?
어,
음. 솔랑케가 있어서 거기도 음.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삼 대 삼 무?
어, 삼 대 삼 무.
저는 약간 난타전이 되던, 그러니까 두 개예요.
네.
삼 대 삼 무 아니면 삼 대 일 토트넘 승.
삼 대 일 토트넘 승.
어쨌든 토트넘이 홈에선 그래도 강한 편이기 때문에 삼 대 삼 무 아니면 삼 대 일 승 봅니다.
음. 음. 저는 이 대 일 승리 봅니다.
이 대 일 승.
왜냐하면 어, 토트넘이 분명히 초반에 조금 점유율을 가져오면서 본인 축구할 거예요.
네. 네네네.
근데 이제 두 골을 넣었습니다. 이 대 영이 됐는데 거기서 이제 본머스가 라인을 올립니다.
네.
근데 다시 이제 허둥지둥대면서 압박에서 막 헤엄, 헤엄치지 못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이제 실점 막판에 한 골 하면서 이제 막 크로스 막 겨우겨우 막아내고 그러다가 휘슬 울리고 무릎 꿇고 이렇게 하는 모습까지 저는 봤어요.
어. 정신 못 차려가지고. 아. 그 무릎 꿇은 거 에메르송인가요?
예. <laughs> 에메르송 내가 다 막았다.
아, 진짜 별로다.
<laughs> 에메르송까지.
약간 그럼 에버튼전과 좀 비슷하겠네요.
예. 약간 좀 그런 느낌으로 가지 않을까 전 싶어요.
어, 색이 좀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당장 이제 또 이틀 뒤에 어, 경기가 치러지는데 경기 시간은 굉장히 좋습니다.
어허. 네.
어, 열한 시, 오후 열한 시. 그렇기 때문에 좀 마음 편하게 치킨과 뭐 보셔도 좋을 것 같고 위스키에다가 요즘 축구 보시잖아요.
예.
뭐 위스키 한잔 하셔야죠 또.
아, 근데 음주 좋아하시잖아요.
음. 네?
음주 좋아하시죠, 음주.
아, 음주 저도 좋아하죠.
예.
근데 저도 아마 맥주 같은 거 먹으면서 보지 않을까.
아, 맥주.
심지어 또 십이월 삼십일일에서 일월 일일 넘어가는 경기다 보니까
아, 맞습니다. 몇 시 출근? 아, 출 쉬세요 설마?
쉽니다. 예, 오랜만에 참 공일이 없는 직업이긴 한데 쉽니다.
예.
그래서 일곱 시 출근이시죠?
저 없어요. <laughs> 예.
오전 일곱 시.
예.
그럼 위스키 못 드시겠네.
<laughs>
<laughs> 제가 목까지 먹겠습니다. 우리 진영 씨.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래서 최근에 또 에스엔에스에 막 넥타이 두르고 그랬다는 제가 이야기를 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뭘 이렇게 두르지 않았나요?
아니, 대체 넥타이는 어디서 본 거야? 아, 나 안경, 안경.
아, 안경을 쓴 거였구나.
어, 어.
그러니까 제가 <laughs> 너무 분노에 차서 안 보였나 봐.
<laughs> 야!
그래서 <laughs> 로메로 부상당했구나.
너 뭐 하는 거야?
어, 그래서 이게 안경을 올렸던 게 저는 넥타이로 보이면서 넥타이를 두르고 막 양주를 들고 막 그렇게 어, 너무 다른가?
아, 네. 아, 너무 다른데, 형 그림이? 어, 너무 다른데.
그러니까 이거 그렇게 보는 거였나? 양주를?
아, 양주, 아, 양주 다른 거.
어, 음, 아, 따는 거.
어, 면세점에서 사와가지고.
그래서 아, 사와서 파티를 즐겼는데 이번에는 제가 어, 그렇게 좀 맥주와 함께 보겠습니다.
어. 제가 전화할게요.
네, 전화하세요.
뭐 하시는 거냐고.
네, 제가 스토리도 올릴게요. 넥타이하고.
아, 알겠어요.
<laughs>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트넘 제발 승리하기를. 어, 그리고 또 우리 올해 마지막 촬영입니다.
네. 아, 맞습니다.
어, 구월 달부터 우리 박진영 아나운서가 정말 고생 많이 해줬고 정말 포항에서 오가면서 고생 많이 해줬는데 어떠셨나요?
네. 아, 사 개월 동안 우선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했고, 저희가 또 축친놈, 토친놈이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다룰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나 행복했었고, 어, 앞으로도 양심불구하고 앞으로도 이십사 년에도 잘 부탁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사 개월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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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아.
최선을 다해서 떠들어 보겠습니다.
예, 저, 제가 개인적으로 이 채널을 저도 사 개월간 처음으로, 생애 처음으로 유튜브를 해보면서 아, 정말 어렵다라는 것을 매번 느끼면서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다른 축구 채널 정말 많잖아요. 그 채널과 어떤 점을 차별화할 수 있을까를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근데 그냥 결국엔 내가 좋아하는 거를 진심으로 하자라는 생각에서 토트넘 팬 우리 진영이와 함께 하게 된 건데 저희의 채널은 강점은 그건 것 같아요. 그냥 정말 토트넘을 좋아하시는 분들과 함께 감정적으로 교감할 수 있다는 것. 우리는 그냥 한 팀. 근데 토트넘.
우리는 오직 토트넘, 손흥민.
그래 감정적으로 서로 뭐 이렇게 어제 같은 경기 있으면은 힘듦을 같이 얘기할 수도 있고 좋은 경기 있으면 정말 신나게 떠들 수도 있고.
네.
예.
그러니까 잠시 우리 집이 불날 때는 저희와 함께 부채질도 해보시고.
음. 부채질 해보시고 또 이제 뭐 굉장히 분위기 좋으면은 같이 이제 샴페인도 따보시고.
네. 아, 좋습니다.
예. 내년에도 예.
어, 급이 확 올라갔네, 맥주에서.
맥주에서 <laughs> 샴페인 따는 걸로.
좋습니다.
예, 내년에도 정말 잘 부탁드리겠고요. 정말 한 해 우리 청취자분들, 시청자분들 고생하셨고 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고생하셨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마지막 인사로 끝낼까요?
네.
인사로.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